네, 풍수를 알면 돈이 보인다. 일상생활에서 손쉽게 실천할 수 있는 풍수 지침서, 돈 버는 풍수여행. 오늘 첫 코너는요, 바로 풍수로 풀어보는 천기누설 풍수 비급 시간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요, 석하리듬으로 보는 대한민국의 오행운세, 자, 그중에서도 목화, 토금수, 오행별 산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방송 보시다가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요, 바로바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서울 지역번호 02-797-8100번입니다. 797-8100번으로 여러분들 많은 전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내용 알려주실 분 소개해 드릴게요. 동양미래예측학 박사, 소재학 박사 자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한 주 동안 편히 쉬셨습니까?
네.
반갑습니다.
<laughs> 박사님은 잘 지내셨나요?
예, 좋은 한 주 됐습니다.
아, 더 얼굴이 좋아지셨어요.
그렇죠.
네, 좋은 일 있으셨어요.
새로운 기운이 오고 있으니까.
아, 그래요.
예.
자, 저희가 지난 시간에 석하리듬으로 보는 대한민국 오행 운세에 대해서 이야기 나눴잖아요.
그렇죠.
오늘 계속해서 4탄 이어지는 거죠.
예. 오행이란 얘기 항상 얘기하지만 동양 모든 역학, 풍수지, 물론 이 풍수란 우리가 토르 코너가 풍수야 놀자지만 이것이 꼭 비단 풍수지리만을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풍수지리를 강조하지만 풍수란 의미 속에서 동양 역학의 모든 것들을 같이 우리가 얘기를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동양 역학 혹은 동양 미래예측학의 모든 근저에 들어있는 것이 바로 음양오행이라겠습니다.
네네.
이 음양오행은 그들의 뿌리이면서 구구단 같은 겁니다. 음양오행에는 철학적인 측면도 있고 규칙적인 측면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쪽 미래예측학에 사용하는 것은 주로 규칙적인 측면인데 여기서는 신비도 있고 밝혀진 부분도 있고, 즉 동양 역학 관련돼서는 상당히 많은 그런 설들이 있죠.
네.
그 설들이 밝혀진 것, 정확히 밝혀진 것은 학문의 범주고, 밝혀지지 않은 것은 이제 미신의, 밝혀지지 않은 것 중에서 문제가 있는 것, 미신의 범주입니다.
아, 그렇죠. 네.
제가 이제 동양 미래예측학 박사 1호로서 하는 역할이 그것들을 이렇게 구분하는 겁니다. 이 설 중에서 어디까지 설이 좋은 것, 어디까지 나쁜 것. 왜냐하면 역학을 이걸 공부하는 학자분들이 모든 설을 다 검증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원리를 모르다 보니까 그렇긴 합니다만은, 검증된 건 자신 있게 얘기하고 검증되지 않았어도 그 말이 있다 보니까 무시하지 못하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네.
최소한 이제 저는 이제 주로 이제 풍수도 있지만 사주명리 파트인데, 사주명리 파트에서는 거의 90% 이상의 그런 내용들이 정리가 됐고, 풍수나 동양역학 기타 관련된 것도 지금 검증을 해 나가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검증된 것에서 정확히 검증이 된 것은 학문화시켰고, 그리고 문제가 있는 것은 미신으로 분류시켰고, 나머지 가능성 있는 것들을 검증해 나가는 작업들을 계속 해나가고 있고, 바로 우리 부동산 TV, RTN TV에서 그 역할들을 하는 선구자 역할을 하고 있죠.
네. 어허. 네.
예, 바로 오늘 음양오행 얘기를 자꾸 좀 조금씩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앞으로 이 프로에서 계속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여러 가지를 얘기할 겁니다.
뭐 작명에 대해서도 허와실 같은 걸 얘기를 할 것인 거고, 우리 아이 뭐 진로적성을 내가 직접 찾는 방법도 한번 얘기를 할 것인 거고, 주역이 됐던 기존 역학에 대한 모든 것들을 얘기하면서 이것이 과연 21세기 이 시대에 실용학문으로서 가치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검증해 나가는 역할을 할 겁니다. 근데 그런 것들을 검증하기 위한 가장 기본 도구, 그것들이 바로 음양오행일 수 있는 겁니다.
네네.
바로 음양오행이 구구단 같은 건데 여기가 잘못되어 있다면, 이 이론 체계가 잘못되어 있다면 여기서부터 음양오행에서부터 풍수지리로 가는 과정, 사주명리로 가는 과정, 이런 문세를 뽑아내는 과정에 어떤 그 과정들이 정확하지 않다면 전부 다 뜬구름 잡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것 때문에 지금도 뭐 미신이라 소리를 듣는 측면도 있는 거고요. 바로 그래서 이 시간을 통해서 조금, 물론 음양오행 시간을 따로 가질 겁니다. 이제 음양이나 오행 시간을 따로 갖겠지만 그 전에 앞서 오행 운세를 얘기하면서 바로 어떻게 해서 각 분야 사업이나 이런 것들이 어떤 과정을 거쳐서 오행에 대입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조금 내용이 조금 복잡해 보여도 시청자 여러분들 충분히 다 이해할 수 있게끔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한번 이제 칠판 보면서 또 진도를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 시간 기억하시죠? 만에 하나 오늘 이 방송을 처음 보는 시청자 여러분이 계시다면은 그 홈페이지 RTN 부동산 TV 홈페이지에 가면은 지금 방송들이 지금 풍수야 놀자 코너에 나와 있죠?
네, 그럼요.
예, 제 방송으로 올라가 있으니까 그 내용들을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laughs> 자, 이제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것 간략하게만 얘기합니다. 이것은 지구의 무슨 원? 자전원이다.
네.
자전원을 통해서 우리가 자전원의 각 단계, 해가 뜨고 지는 것, 해가 떴을 때와 졌을 때 이렇게 두 가지를 구분하는 것은 음양이고, 그 다음에 이걸 다섯 가지, 새벽녘, 저녁 무렵, 한낮 이런 식으로 구분하는 것, 이걸 조금 구체적으로 구분하는 것이 굳이 따진다면 오행의 한 그 일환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게 다는 아닙니다만은 오행의 규칙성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지난번에 얘기를 할 때 어떤 시청자분이 또 그런 질문하시더라고요. 왜 해필이면 시작이 꼭 여기냐? 시작이 어디든 관계없습니다. 시작은 이 다섯 개의 운동들이 돌아가는 것. 중요한 것은 이 운동은 이 운동, 이걸 목화토금수로 약속을 했을 때 목의 운동은 화의 운동으로, 화의 운동은 토의 운동으로 변해가는 것만 일정한 겁니다.
네.
기준이 없을 때는 서로 변해가는 것이지, 즉 기준점이 없고 시작과 끝이 없더라면 반복만 있을 뿐이지 시작의 끝이라는 의미는 없습니다. 이것이 절대 개념인 겁니다.
그렇죠.
그런데 기준점을 딱 주는 순간, 기준점을 여기다 둔다면은 이게 시작인 겁니다.
네네.
여기다 두면 이게 시작이고 이게 끝인 거죠. 그리고 우리는 목화토금수는 어디에다 약속을 했느냐? 그냥 어디에 기준점을 두든 시작인 것을 목으로 쳐놓고 끝을 수로 한 것뿐인 겁니다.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뭐 봄, 여름, 가을, 겨울과 비슷한 <laughs> 맥락이겠네요.
그런 개념입니다.
네네.
똑같은 겁니다. 우리가 굳이 왜 봄이 시작이라고 한다면 그것도 시작 아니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통례를 볼 때 모든 만물들이 봄이 되면은 소생을 했다가 가을에는 움츠러들고 겨울에는 그 겨울잠을 자듯이 잠시 소강 상태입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그런 걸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얘기하지 않은 상태, 그냥 안 할 때 우리가 얘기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묵시적으로 우리가 암묵적으로 동의하고 하는 것들은 뭐냐? 봄이 시작이라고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그런 기준을 맞춘 겁니다. 그래서 현재 기준은 이 부분을 시작이라고 쳤을 때 이걸 목이라고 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게 시작이다 보니까 계절의 시작인 봄, 인생의 시작인 아동기.
네.
아동기니까 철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철이 없죠. 그래서 이때는 뭡니까? 이성적인 냉철한 판단을 한다기보다는 그냥 즉흥적이라거나, 그렇죠. 즉흥적이라 하고 싶은 애들이 뭔가 원래 먹고 싶을 때 내가 먹고 싶은데 건강 관리하기 30분 참여해야 돼. 이거 잘 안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냥 떼쓰고 달라가고 먹는 것처럼.
네.
그래서 목의 특성들은, 이런 목이 강한 애는 신중하게 뭘 하는 것보다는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특성들이 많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힘을 떠나서 우리가 얘기할 때 운동선수도 단순하게 막 이렇게 하는 그냥 남들이 없이 혼자 뛰는 운동 같은 경우는 여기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아하.
마라톤 선수 같은 경우도 여기에 해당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삶의 가장 근본이다 보니까 이것이 발달돼 있을 때 근육 같은 것도 발달되는 문제, 헬스클럽 같은 운동도 근육질 운동도 여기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네네.
예를 들어.
오.
그래서 이런 목이 강해지는 해는 그러한 산업들이 잘 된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화는 뭐라겠습니까? 이때보다는 조금 더 철이 드는 것. 세상을 아는데, 자, 우리가 어린애에서부터 시작해서 조금 아는 시기, 청년기, 청소년기는 객관적으로 옳고 그름을 완벽히 판단합니까? 아니면 그냥 잘 받아들이기만 합니까?
받아들이죠.
그렇죠. 뭔가 받아들이고 신기한, 뭐든지 보면 신기합니다. 쭉쭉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솜사탕처럼. 그래서 이 시대에 공부를 할 때 이 시기에 집어넣으면 그냥 들어갑니다.
네.
그래서 처음에 집어넣는 게 중요한데 처음에 그것을 집어넣어서 어떤 틀이 형성됩니다. 이것이 이제 고정된 관념이 되는 거고 고정관념이 되는 거죠. 그래서 바로 교육자 입장에 있는 분들이 중요한 겁니다. 이 청년기에 정확한 교육 지식을 집어넣어주는 것, 집어넣어주는 것. 그래서 그런데 청년기다 보니까 가치 기준이 없습니다. 그래서 뭐든지 막 받아들일 시기다 보니까 더욱 잘 집어넣어줘야 되기도 하지만 이러다 보니까 뜬구름 잡고 이상. 그래서 방송 같은 것이 현실입니까? 현실이 아닙니까?
현실이 아니죠.
그래서 여기에 해당되는 겁니다.
아.
그리고 이쪽에 화의 기운도 받아서 화려하죠.
네네.
방송한 분이 좀 약간 화려합니까? 아니면 이렇게 좀 단순합니까?
화려한 스타일이죠.
화려하죠. 이렇게 심플한 것도 화려하죠, 주로.
네네.
그래서 화려한 색상들, 이것이 방송의 대명사입니다. 여름이 화의 계절, 방송의 계절입니다. 그리고 양력으로 11월 달이 되면 수의 계절이 옵니다.
네.
항상 제가 11월 달쯤 되면은 그 각종 방송국에서 문의를 받는 게 있습니다. 연예계 11월 괴담.
아, 맞아요.
그렇죠? 왜 그러냐?
네.
화, 연애를 의미하는 것, 방송을 의미하는 게 화의 개념인데 11월부터는 수가 강해진 시기라 상극이라 하지 그걸 합니다. 화가.
네.
그래서 11월이 되면은 연예인들의 어떤 치부들, 안 좋은 문제들이 막 드러난 시기가 됩니다. 그리고 실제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11월 달 되면 해마다 그렇습니다. 양력 11월 되면은 바로 연예인들, 특히 다른 사람들 그런 일 많이 있지만 특히 연예인들이 일반인에게 많이 드러나다 보니까 그런 일들이 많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방송계에서는 11월 달을 주의해야 됩니다.
아, 그게 오행운세와 연관이 있는 거네요.
또한 연관되는 겁니다. 당연히.
<laughs> 네.
이것도 연관되고 석하리듬하고도 연관이 되는 거고.
네.
자, 그 다음에 토는 뭐냐? 얘기했듯이 이 목화의 기운이 쭉 뻗어나가다가 금수는 다시 접어드는 겁니다. 그래서 토는 바꿔지는 것, 변화. 그리고 우리가 뭐 제가 지난 시간에 그런 예도 들었지만 처녀총각이 마음에 들어서 어떻게 너무 사랑하다가 현실에서는 사랑하기에 장애가 되잖아요.
네네.
요즘 길거리 보면은 너무 젊은 사람들이 아무것도 애정행각을 지나치게 하니까 표현의 자유다. 맞아요. 자유일 수 있습니다. 근데 모든 진정한 자유는 혼자 사는 게 아니라 우리는 더불어 살기 때문에 더불어 사는 사람 속에 전체 자유가 보장되지 않는 그 속에서, 즉 더불어 살 수 있는 자연스러운 분위기 속에서의 자유가 진짜 자유인 겁니다, 여러분들.
그렇죠.
뭐 내가 좋은 것만 하면 된다. 산속에 가서 그렇게 하는 건 괜찮지만 사회 속에서는 아닌 겁니다. 자, 어쨌든 자, 이렇게 이런 분들이, 자, 이렇게 음양에 뻗어가는 기운들이 이렇게 금수로 바뀌어지는 과정, 즉 태양이 떴다가 질 때 지기 위한 그 과정, 어디로 진다겠죠?
네.
물론 물로 지는 경우도 있지만 주로 우리 땅덩어리에서 볼 때는 우리 동양에서 볼 때 그 땅을 통해서 진다고도 합니다. 자, 사람이 목화를 양이라고 합니다. 양지에 살다 어디로 갑니까? 음지로 가죠.
아, 그렇죠.
예, 살아있는 건 양지라고 하고 들어가시는 음지라고 합니다. 그럼 어디로 묻힙니까? 땅으로 들어가죠.
네.
예, 이렇게 해서 바로 땅이라고 얘기합니다. 물론 우리는 원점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물과 땅. 더 근본적인 원점이 물일 수도 있지만 어찌 보면 보통 우리가 느끼는 것은 땅입니다. 땅에서 나와서 땅으로 들어가고 모든 씨앗을 땅에다 뿌려놓으면 또 결실이 나옵니다.
그렇죠.
열매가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토란 부분들을 우리는 결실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변화를 의미하기도 하는 거고, 변화를 해주는 실체, 또 결실을 가져오는 것.
네.
그래서 토의 시기는, 토는 부동산도 의미합니다. 부동산 중에서 주로 어떤 것들, 성실한 부동산, 봉급쟁이 샐러리맨, 그건 어떤 것들, 가장 중요한, 살기 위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 현실이니까 가장 중요한 건 건강을 또 의미합니다.
그렇죠. 네네.
현실에 가장 중요한 거지 않습니까?
아.
그 기초생활, 돈, 이런 것들을 의미합니다.
네네.
그래서 우리나라의 경제, 그럼 토가 언제 뜨느냐? 바로 토가 가장 강한, 석하리듬에 의해서 토가 강한 시기는 갑년부터 시작해서 갑, 을, 병, 정, 갑을병정.
네.
그쵸. 개년이네. 개갑을병, 개갑을병정. 오케이. 계년부터니까 사실은 2013년 작년부터 부동산이 서서히 움직입니다. 부동산 중에서, 전체 부동산이 아니라 토에 관계, 땅에 관계된 겁니다. 땅에 관계돼 서서히 움직여서 2015년, 16년, 17년 요때가 그 땅에 관계된 것은, 그리고 건강에 관계된 것은 13년부터 서서히 뜨기 시작한 겁니다.
네.
건강이. 그래서 13, 14, 15가 여름입니다. 그리고 16, 17년이 가을입니다. 그래서 15, 16, 17년이 건강에 관련된 산업, 그리고 땅에 관련된 것들, 이런 것들이 가장 피크를 이룹니다.
네네.
그러다가 18년부터 다시 석하리듬이 겨울에 접어들기도 합니다.
아하.
참고로 그런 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럼 자, 그 금은 뭘까요? 다시 이제 금은 여기서 딱 넘어가서 어떻게 됩니까?
네.
이제 본격적인 건데, 자, 나이를 칩시다. 이렇게 성실하게 움직이다 보면, 성실하게 노력하면 토의 시기는 성실하게 사람들 비유도 맞춰주고, 왜? 야, 현실적으로 돈을 벌려면은 내가 승질을 부려서 안 되겠구나. 그러니까 고분고분하고 남들 비유도 잘 맞춰주고 때에 따라 힘도 쓰고 성실합니다.
그렇죠.
성실하게 노력하다 보면 돈이 생깁니다. 돈이 많이 쌓이다 보면 사람들이 말을 듣습니까? 안 듣습니까?
안 듣죠.
아, 내가 돈이 많아지면은
아, 사람들은 말 잘 듣죠.
내 말을 듣죠. 예, 자기가 돈만 딴 말은 안 들어도.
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 사업체도 하나 열어주고, 그리고 직원이 생기기도 하고, 그래서 사람들을 통제하는 역할.
그렇죠.
그래서 금은 사람들을 통제하는 겁니다. 자, 잘 보면은 목화는 쫙 뻗어놨습니다. 어디로 갔죠?
네.
근데 잘 안 보여요. 사실 이게 이제 바꿔주는 과정이고, 그 다음에 가다가 돌아오는 첫 모습 이겁니다. 그러니까 쫙 가다가 돌아오는 첫 모습 보이는 겁니다. 나무로 치면은 쫙 퍼져 있다가 꽃이 피는 시, 꽃이 펴서 열매가 맺고 이런 시기가 토라면은 이제 열매가 좀 떨어지고 꽃잎도 떨어지면서 약간 가지가 나오면서 앙상해지거나 어떤 틀이 되는 것, 더 이상 크지 않으면서 작은 가지가 떨어지면서 틀을 갖춰나가는 것, 이것이 금입니다.
네.
그래서 이게 틀을 의미합니다. 틀. 그래서 여기서 보면 잘 보면은 목은 쫙 뻗어가는 걸 설정하다 보니까 오행의 나무가 된 거예요.
네.
그래서 나무라고 하는 거지, 이 나무는 죽어있는 나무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뻗어가는 모습을 얘기한 거고, 화는 태양과 가까운데 지난번에 분산이라고 했죠.
네네.
분산 기억하죠? 이렇게 했던 거 기억나죠? 목은 또, 목을 얘기할 때 우리가 목의 운동, 화의 운동, 아니 목의 운동, 이 운동이 쭉 뻗어가 화가 또 뻗어가야 되는데 화의 운동은 옆으로 퍼진다 했죠.
네네.
이렇게.
그렇죠.
토의 운동은 아예 옆으로 가는 운동인 거고, 그래서 이것을 분산이라고 했습니다. 화가. 그래서 분산되는데 태양에 가깝고 뜨겁고 분산되고 화려하고, 그래서 이것을 불에 상징하는 겁니다. 불 같다. 불에 타오르는 모습들. 그리고 토는 아까처럼 뭔가 걷어들인 결실의 토의 개념, 흙이라고도 하는 겁니다. 금은 뭐냐? 틀을 갖추는 겁니다. 틀.
우리 자연계에서 틀을 갖추기 뭘까? 틀. 뭔가 야무진 것. 남들을 통제하려면 부드럽습니까? 강했습니까? 강합니까? 자, 우리가 봉급을 누구한테 받죠?
윗사람에게 받죠?
윗사람인데 그냥 윗사람입니까? 결국에는 오너가 주는 거랑 마찬가지 실질적으로.
그렇죠.
그럼 오너는 참 좋고 부드럽습니까?
좀 강인한, 네.
조금 아무래도 부담되죠.
<laughs> 네네.
오너는 통제의 최종선이니까 바로 그런 겁니다. 금은 통제하는 것. 그래서 우리가 오행에서 때 금을 갖다가 쇠라고도 하고 돌이라고도 합니다.
음,
이걸 논리적으로 따진다면은 말이 안 되긴 해요. 왜냐하면 쇠와 돌은 성분이 다른데. 근데 잘 보십시오. 쇠와 돌의 공통점이 뭡니까? 바로 딱딱한 것. 쇠가 부드럽지 않잖아요. 돌도 맞으면 머리 아픕니다. 그렇죠?
그렇죠.
쇠나 돌이나 공통점은 딱딱한 것, 틀을 갖추는 것. 바로 그래서 틀을 갖추는 게 금입니다. 그래서 금은 틀을 갖추는 업종. 틀을 갖추는 업종이 뭡니까? 보면은 자, 경찰. 똑바로 안 해?
아, 네네.
검찰. 그 다음 군인. 뭐 이런 것들.
뭔가 딱딱한 이미지가 있네요.
예, 누군가를 막 쳐낸 의사로, 외과 의사처럼 잘라내는 것. 이런 것들이 다 금입니다. 그래서 바로 이 금이 이제 순서대로니까, 자, 지금 화가 떠 있다겠습니다.
음,
화의 업종이. 이제 토의 업종이 뜨겠죠.
네.
그 다음 뭐가 뜨겠습니까? 금의 업종이 뜹니다.
금의 업종이 뜨죠.
그럼 화의 업종이 강할 때까지 금의 업종은 아직 못 뜨는 겁니다. 지금 뜰랑말랑 뜰랑말랑 하는 겁니다.
네네.
지금 서서히. 그래서 올해 화가 강할 때 금의 업종이면 군인, 경찰 어떻습니까? 조금 약하죠?
그렇네요. 네.
가장 약한 건 수의 업종인 거고. 근데 군인, 경찰 조금 약하지만 몇 년 지나면 다시 뜨기 시작하는 겁니다.
네.
바로 이렇게 업종들이 변해가 가는 겁니다. 상황에 따라서. 자, 그 다음에 이제 금까지 갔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가는 겁니다. 이건 뭐냐? 원점으로 가는 겁니다.
네.
원점으로 가는 것은 만약 이런 형태를 친다면은 여기 목이라면은 수는 내려오는 겁니다. 화는 이렇게 분산돼서 올라가는 거고, 금은 분산돼서 내려오는 거고, 토는 옆으로 가는 거고, 운동이 각각 보면은.
네.
그럼 여기서 내려오는 것, 자연계 중에서 밑으로 그냥 한없이 쫙 내려가는 게 뭐 있을까 하다 보니까 사람들은 비나 물을 생각한 겁니다. 물은 어때요? 쫙 수증기로 올라갔다가, 물도 잘 보면 수증기로 올라가는 모습, 이런 것들이 목입니다.
네.
그러다가 퍼져가는 모습, 이게 화입니다.
음. 네네.
더 이상 안 퍼지고 쫙 변해가 응결돼서 구름으로 떠다니는 건 뭐 토, 그러다가 비로 내려옵니다.
내려오는 게 수.
예, 이렇게 볼 수 있는 건데, 이 수, 그러다 보니까 이걸 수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아하.
오행수. 가장 뭡니까? 응축되고 내려가는 것. 그리고 만물의 근원이, 생명의 모든 근원이 물이라고 합니다. 두 가지 근원이 있습니다. 하나는 땅, 흙과 물, 이 두 가지가 그래서 상대적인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걸 수라고도 표현합니다. 수.
네.
그래서 물속, 깊은 물속은 어떻어요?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안 보이죠?
깜깜하죠. 그러다 보니까 색깔이 검은 색깔이라고도 표현합니다. 이게. 토는 황운역이니까 노란 색깔로 하는 거고, 그 다음 금은 황운에서 어둡기 직전의 그 상태, 희끄무리한 상태.
오. 네네.
그러다가 여기서 이제 그래서 하얀색이라는 개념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약간 흰색, 회색 가까운 개념이 들어가겠죠.
아하.
그리고 검은 수는 아주 검은색이 들어가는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색깔 같은 것까지 다 이렇게 얘기 나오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색깔이 중요한 게 아니라 바로 그 특성들이 중요한 겁니다. 이해하시겠죠? 자, 그럼 일단 대략 우리 여러분들이 이해를 가시겠죠? 그럼 여기에 수의 수는 잘 봅시다. 여기서 금과 수. 금은 사람들을 통제하는 업종이라겠습니다. 그럼 수는 어딜까요? 자, 여기서 봅시다. 수는 뭘까? 자, 인생으로 치면은, 자, 어릴 때 유아기, 아동기, 좌충우돌하는 시기, 청년기, 뭔가를 막 꿈을 가지고 가슴 이상, 이 현실에 대해서 막 고민하고 고뇌하고 번민하기도 하고 이상 멋도 부리고 할 때의 시기, 그 다음 현실, 돈도 벌고 성실하게 사는 시기, 중년기, 장년기, 그 다음에 금은 사회적으로 큰 역할을 하면서 사람들에게 통제도 해주고 이끌고 가는 그런 리더의 시기들, 어딥니까?
네. 네. 그렇죠.
장년기, 노년기.
네.
노년기가 되면은 행동이 앞섭니까? 생각이 많습니까?
생각이 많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는 생각이 많습니다. 그러면 자, 산전수전 겪다 보니까 생각이 좀 약간 이성적, 논리적 이성적입니까? 아니면 즉흥적입니까?
생각이 많으면 당연히 논리적이죠.
논리적 이성적이죠.
네.
그래서 학문으로 치면 수학 같은 것, 논리적 이성적 검증할 수 있는 것. 화의 시기는 검증이 안 됩니다. 목과 화를 구분할 때 목은 행동이라면 화는 학문의 개념이 있는 거고, 금도 행동이라면 수는 학문의 개념이 있는데, 화의 학문의 개념은 이상주의적인 학문, 공상 같은 것인 거고, 근데 수의 개념에서 뭐라고 합니까?
네네. 네.
영화 이런 것들 들이보면서 다 부질없는 쓸데없는 짓거리 뭘 하냐 하듯이, 바로 여기는 검증될 수 있는 학문, 실용적인 학문, 수학, 과학, 실용학문, 바로 이런 것들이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머리를 쓰는 산업, 유전공학 같은 것, 지식산업 같은 것들, 바로 이런 것들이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실제 사람에게도 이런 기운이 강하면은 머리는 상당히 좋은데 행동력은 많이 없는 굼뜬 사람들, 저녁형 인간, 이쪽은 아침형 인간, 이렇게 다 구분될 수 있는 특성들이 나타나는 겁니다.
네네.
그래서 이 수는 바로 지혜를 상징한다는 게 바로 이런 겁니다. 이래서 수가 많으면 지혜. 근데 실제 사주에 수가 많으면 지혜, 이건 또 아닙니다. 이건 잘못된 건데 어쨌든 여기서 와전된 겁니다. 모든 원리가 여기서 나왔다는 걸 알고 있다면 살아가는데 참 도움이 될 겁니다. 근데 올해 가자. 이건 수는 또 한 가지 해양과 수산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올해 가장 힘든 것도 뭡니까? 해양 수산이라겠습니다. 올해는 뭐가 강하다? 화가 제일 강하고 토가 강하려고 합니다. 화가 강하면서 토가 강하려고 하는 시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화가 제일 강한 거고 토가 두 번째로 강한 거라 볼 수도 있어요.
네.
목이 강했다가 꺾여가는 시기인 거고, 이런 흐름이 들어가는데, 이러다 보니까 아직은 목과 화가 토가 비슷하지만 이쪽이 강하다 보니까 수가 제일 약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서서히 이제 금이 그 다음에 받아서 와가는 그런 흐름을 갖고는 있습니다. 오행으로 볼 때. 자, 이런 것들이 대략 또 흐름이 되고요. 자, 요 다섯 가지 성질을 알고 있다면 나중에 여러분들이 오행을 다시 한번 다룰 때 여러분 쉽게 이해를 할 수 있을 겁니다. 모든 건 여기 나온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올해 이제 여기 또 이제 올해 같은 때가 뭐 뭐 갑오년 이렇게 얘기할 때 이건 목이니까 오행이 목이라고 합니다. 이게 목이니까 아동이 강해야 되지 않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이것이 또 잘못 알고 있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네네.
이게 왜 그러냐? 기운과 현실에 나타나는 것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건 뭐냐? 여러분 잘 봅시다. 지금 우리 박상인 아나운서 갑자기 그 원래 영어를 잘하지만 지금 봅시다.
네네.
영어 공부를 다시 이번에 스페인어 공부를 하고 싶어. 스페인어.
네.
그래서 스페인어 공부를 딱 시작했어. 올해 1월 달부터 막 시작했어. 열심히.
네.
딱 12월까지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다른 거 하려고. 그리고 작년까지는 운동을 했었어. 스포츠.
오.
운동을 열심히 했어. 테니스를 쳤어.
네.
그리고 지금 올해는 테니스 안 치고 스페인어 공부를 해. 그럼 올해 1월달, 2월달이야. 예를 들어서. 그럼 스페인어 공부 2달 했는데 지금 스페인어 잘해 못해?
네. 못하죠, 아직.
못하지. 운동은 지금 안 해, 테니스는. 근데 테니스는 잘 쳐, 못 쳐?
잘 치겠죠.
1년 쳐, 잘 쳐. 중요합니다. 자, 스페인어 공부 시작한 건 여기 시작을 했지. 이건 기운이 시작된 거예요. 근데 아직 결과는 잘하지 못하죠.
네네.
이거와 똑같은 거예요. 동지에 해가 짧아지기 시작했고 하지에 동지에 해가 길어지기 시작했지만 해가 진짜 길어진 것은 충분히 지나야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제 우리가 갑오년 할 때, 이 갑 할 때 이 갑은 목의 기운이, 갑과 을은 목의 기운이 시작되는 거지 아직 목이 강한 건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지금 볼 때 갑년, 올해 갑오년에 보통 일반적으로 기존에 이제 사주학이 아직까지 그 학문적으로 체계가 많이 잡혀져 있지 않고 이제 얼마 안 되다 보니까 역학이 종사한 많은 분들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네.
갑년은 목의 해니까 목의 사업이 뜬다. 근데 아까처럼 목의 기운이 시작되는 거지 목의 사업이 뜨는 게 아닙니다.
아.
그래서 지금 이 개념 아직은 이제 뭐가 뜨느냐? 화의 기운이 강하고 토의 기운이 뜨기 시작하는 게 올해 갑오년의 이제 기운인 겁니다. 대신에 수의 기운이 가장 약하고 그 다음에 목 기운도 약해져가는 그런 흐름에 있는 것이 바로 지금 시기인 겁니다. 대략적으로 어떻게 흐름이 들어가는지 알죠? 자, 다음 시간에 이제 마지막으로 그 오행, 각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운 오행별 석하리듬에 대해서 마지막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행운세, 오늘 4탄에 대해서 진행을 좀 해봤습니다. 사실 오행운세라고 한다면 좀 생소한 분들도 계셔서 이해하기 어려울 것 같다라고 여기셨던 분들 계실 것 같은데요. 소재학 박사님 강의 들으시면서 좀 많은 도움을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전에 했던 내용들 다시 한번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까 박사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저희 RTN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무료로 다시 보기가 가능하니까요. 여러분들 꾸준히 많은 시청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강의 들려주신 소재학 박사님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
네. 자, 이렇게 해서 석하리듬으로 보는 대한민국의 오행 운세로 이 목화, 토금수, 산업별에 대해서 꼼꼼하게 이야기 나눠봤습니다.